누구나 한 번쯤은 뒤에서 자기 얘기가 나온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직접 듣기도 하고 누군가를 통해 전해 듣기도 합니다. 저 사람이 너 이렇게 말하더라 하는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화가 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자존심이 상합니다. 밤새 그 생각만 하다가 잠도 제대로 못 자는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런 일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뒤에서 뭐라고 하든 욕을 먹든 심지어 소문이 나든 태연합니다. 약해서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신경 안 씁니다. 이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은 뒤에서 욕먹어도 끄떡없이 센 사람들의 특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당연히 존재한다고 인정한다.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이걸 받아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당연한 얘기 같지만 막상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를 싫어하지? 하면서 이유를 찾으려 합니다. 내가 실수한 게 있나, 잘못 말한 게 있나 계속 돌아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끄떡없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애초에 전제가 다릅니다. 모두가 나를 좋아할 필요는 없다. 이게 기본입니다. 세상에 70억 명이 넘는 사람이 있는데 모두와 잘 지낼 수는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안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라고 콕 집어 말할 수는 없는데 그냥 불편합니다. 말투가 안 맞거나 분위기가 안 맞거나 그냥 그렇습니다. 내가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도 나한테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하면 편해집니다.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는 걸 알았을 때 더 이상 내 탓을 하지 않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나랑 안 맞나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억지로 관계를 만들려고 애쓰지도 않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나를 안 좋게 보는 사람은 있습니다. 내가 승진하면 질투하는 사람, 내 성공이 불편한 사람, 그냥 나라는 존재 자체가 싫은 사람 다 있습니다. 이걸 바꾸려고 하면 끝이 없습니다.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여기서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대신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나를 믿어주는 사람, 나와 잘 맞는 사람들에게 집중합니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압니다. 내가 뭘 하든 어떻게 행동하든 날 싫어하는 사람은 계속 싫어한다는 것을.
내가 친절하게 굴면 가식적이다 하고 조용히 있으면 건방지다 합니다. 이미 결론을 내린 사람은 뭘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인정하는 겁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당연히 있다고. 그게 나의 잘못도 나의 부족함도 아니라고. 그냥 그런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뒤에서 무슨 말을 하든 흔들리지 않습니다. 2. 타인의 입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스스로를 증명한다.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평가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에 춤을 추고 작은 비난에도 세상이 무너진 듯 좌절합니다. 그들의 자존감은 타인의 입에 달려있는 시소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내면이 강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애초에 평가의 기준을 바깥이 아닌 안에 둡니다. 무슨 뜻일까요? 간단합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자기 기준에 맞춰 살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남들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라 내가 세운 원칙대로 행동하느냐를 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나를 게으르다고 욕합니다. 뒤에서 저 사람 일 안 하더라 하고 떠듭니다. 이걸 들었을 때 반응이 갈립니다. 멘탈 약한 사람은 당황합니다. 내가 정말 게으른가 하면서 남들 눈치를 봅니다. 회사에서 더 바쁜 척합니다. 야근도 하고 주말에도 나옵니다. 남들한테 나 열심히 일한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멘탈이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묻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했나? 내 책임을 다했나? 이게 기준입니다. 만약 답이 그렇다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남들이 뭐라든 상관없습니다. 내 기준으로 떳떳하면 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남들의 평가를 기준으로 삼으면 평생 흔들립니다. 오늘은 칭찬받아서 기분 좋다가 내일은 욕먹어서 우울해집니다. 롤러코스터입니다. 그런데 내 기준이 있으면 다릅니다. 중심이 잡힙니다. 직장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어떤 동료는 나를 칭찬하고 어떤 상사는 나를 비난합니다. 같은 일을 했는데 평가가 다릅니다. 이럴 때 남의 말에 휘둘리면 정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 기준이 명확하면 괜찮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아니라 내 스스로 세운 기준과 원칙에 따라 떳떳하게 살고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타인의 인정이나 칭찬을 갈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칭찬받으면 기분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자신의 기준으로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기 때문에 근거 없는 비난이나 뒷담화는 그들의 단단한 자아에 어떤 흠집도 내지 못합니다. 뒤에서 뭐라고 하든 자기 길을 갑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3. 나의 문제가 아닌 그 사람의 문제로 본다. 뒷담화를 들으면 우리는 보통 화살을 자기 자신에게 돌립니다. 내가 뭔가 빌미를 제공했나? 내게 문제가 있나? 하면서요. 이게 보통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누가 나를 험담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의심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어디서 실수했나? 계속 돌아봅니다. 심하면 자책도 합니다. 내가 좀 더 조심할 걸, 내가 말을 잘못했나 봐 하면서 자기를 탓합니다. 밤에 잠도 안 오고 그 생각만 계속합니다. 다음날 그 사람을 만나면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멘탈이 강한 사람들은 그 화살의 방향을 정확히 꿰뚫어 봅니다. 방향이 다릅니다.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상대방으로 갑니다. 그들은 압니다. 누군가를 뒤에서 험담하는 행위는 사실 그 사람의 열등감, 질투심, 불안감 같은 내면의 문제가 밖으로 표출되는 것일 뿐이라는 사실을요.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 자신감 있고 행복한 사람이 남을 뒤에서 욕할까요? 안 합니다. 자기 인생 살기도 바쁩니다. 남 뒷담화할 시간에 자기 할 일을 합니다. 뒤에서 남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안에 뭔가 부족함이 있습니다. 질투가 있거나 열등감이 있거나 불안이 있습니다. 그게 말로 나오는 겁니다. 즉, 그 험담의 내용은 내가 아니라 말을 만들어낸 그 사람에 대한 설명서와도 같습니다. 저 사람은 지금 이런 감정 상태구나. 저 사람은 이런 수준이구나 하는 정보입니다. 나를 향한 비난을 나에 대한 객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이는 대신 그 사람의 감정 상태와 인격 수준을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내가 승진했다고 뒤에서 줄 잘 섰더라 하고 욕합니다. 이걸 들었을 때 약한 사람은 내가 정말 실력 없이 승진한 건가 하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강한 사람은 다르게 봅니다. 저 사람은 지금 질투하는구나. 자기가 승진 못해서 화가 났구나. 이렇게 해석합니다. 문제의 원인을 나한테서 찾지 않고 상대방에게서 찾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재정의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상처받는 피해자가 아니라 상대를 분석하는 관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관찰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봅니다. 아, 저 사람은 저런 식으로 반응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이해합니다. 화내거나 억울해하지 않습니다. 그냥 관찰할 뿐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 사람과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저런 사람과는 깊게 지내지 말아야겠다 하는 판단을 합니다. 감정 소모 없이 현명한 결정을 내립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당연히 존재한다고 인정한다. 타인의 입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스스로를 증명한다. 나의 문제가 아닌 그 사람의 문제로 본다. 지금까지 뒤에서 욕먹어도 끄떡없이 센 사람들의 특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